한미일 외교 당국이 공동성명을 내고 북한의 한반도 긴장 조성 행위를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삼국은 북한의 도발에 공동으로 대응하고 연내 한미일 정상회의 개최를 위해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김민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제 서울에서 만난 한미일 외교차관은 북한의 연이은 도발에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북한의 계속되는 핵미사일 위협과 남북 육로의 완전한 단절 및 소위 남쪽 국경 봉쇄, 무인기 침투 주장 등 의도적 긴장 조성 행위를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협의회 이후 공동성명을 채택한 한미일 외교차관은 북한이 적대적 수사를 지속하고 핵탄도미사일 개발과 발사 등 도발 행위를 계속함으로써 다수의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을 지속하고 있는 걸 강력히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공약을 재확인하고 캠프 데이비드 정신과 자유평화 번영 한반도 비전에 대한 지지를 언급했습니다. 유엔 안보리 이사국인 삼 국은 중동 정세, 러북 불법 군사협력, 우크라이나 전쟁을 언급하며 모든 당사자의 긴장을 완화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것도 촉구했습니다.
ロシア、北朝鮮の間の軍事協力の進展に対する重大な懸念が継続していることを確認しました。また、最近の北朝鮮の動向について率直な意見交換を行い、さんか国で連携して対応することで一致しました。
비확산 체제를 약화시키는 어떤 시도에도 단호히 대응하겠다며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 전문가 패널을 대체할 다국적 제재 모니터링팀 신설 공약도 다시금 표명했습니다. 회의에서 한미일 정상회의 연내 개최를 위한 논의도 이뤄진 걸로 보입니다.
I think it is our intention uh, to do what's possible to prepare for a leaders summit before the end of twenty twenty-four. Um, we recognize that there are challenges in scheduling and elections, uh, but there is a strong determination on the part of all three nations.
캠벨 부장관은 바이든 대통령도 강력한 의사를 표명했다고 덧붙였고, 김홍균 일 차관도 구체적인 시기와 형식을 조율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KTV 김민아입니다.